안녕하십니까. 이번 겨울에는 눈이 별로 내리질 않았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눈다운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리데이비슨의 경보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할리데이비슨의 경보기는 예전에는 기본으로 장착되어서 나왔는데요. 2020년형부터 이 경보기가 옵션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이크를 구입할 때 옵션으로 경보기를 장착했습니다. 경보기의 옵션 가격은 20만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우선 이 경보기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면 key fob이라고 부르는 스마트키 모듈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바이크를 세우거나 시동을 걸어도 경보기가 울리지 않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key fob을 4, 5m 이상 먼 곳에 놓은 상태에서 바이크를 세우면 먼저 두 번 경고음이 들린 후에 본격적으로 경보기가 작동됩니다. 그리고 경보기가 울리는 상태에서 key fob을 다시 가까운 곳으로 갖고 오면 경보기는 바로 꺼지게 됩니다. 이게 할리데이비슨용 key fob인데요. 어디에도 누르는 스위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동되는 경보기를 끄려면 key fob을 들고 오토바이로 다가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알고 있던 할리데이비슨의 경보기인데요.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경보기에서 얼마나 큰 소리가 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소음 측정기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원래 소음 측정기로 정확한 소음의 크기를 측정하려면 정해진 거리만큼 떨어진 곳에서 소음을 측정해야 되는데요. 이 소음 측정기의 설명서에는 얼마나 떨어진 곳에서 측정하라는 얘기가 나오질 않아서 적당히 떨어진 곳에 설치를 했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여러분이 소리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도록 배기음 소리를 측정해 봤습니다. 참고로 제 바이크의 머플러는 순정 상태입니다. 먼저 key fob이 없이 전원 스위치를 켜보면 경보는 울리지 않지만 핀 넘버를 입력하라는 안내가 나오면서 시동이 걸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키 fob이 없이 바이크를 세우면 예비 경보가 두 번 울리게 되는데요. 이때 바이크를 원래 위치로 되돌려 놓으면 경보는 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예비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바이크를 세워놓고 있으면 경보가 작동되는데요. 이때는 키 fob을 갖고 오지 않는 한 바이크를 원래대로 돌려놔도 경보기는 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테스트를 하다가 모르던 것을 알게 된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경보기는 약 30초간 울리다가 자동으로 꺼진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이크를 계속 흔들어도 30초만 지나면 경보기는 꺼집니다. 그리고 경보기가 꺼진 후에는 다시 바이크를 원래 상태로 돌려놓지 않아도 다시 경보기가 켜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이크를 세우지 않는 한 보시는 것처럼 바이크 위에서 아무리 뛰어도, 즉 바이크를 흔들거나 충격을 줘도 경보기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반복적으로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결과는 같았습니다. 이런 결과를 종합해 볼 때 할리데이비슨의 경보기는 자동차에 붙어있는 경보기처럼 도난을 방지한다거나 하는 기능이 있다기보다는 누군가가 호기심에 바이크에 올라타서 바이크를 세우려고 할 때 큰 소리를 내서 바이크를 세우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정도의 보조장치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옵션으로 경보기를 선택할 때 나름 역할을 기대했었는데 제가 기대하는 그런 역할은 해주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상 할리데이비슨의 경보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